개웃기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
쇼딘 하나. 쓰리깡 먹혔어.
아니 민서야 A 오라고.
아니 B B 롱도 있어가지고.
쇼딘 하나 있었고.
B 롱도 있었어
나이스 하나 컷.
설치됐습니다.
이거. 머리길.
와, 뭐네, 야 <clears throat> 살짝 뺐고.
절대 머리.
아 머리.
쓰리깡의 머리. 와우.
리벤지 샷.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쏘다 쏘다.
머리까지.
머리. 쓰리깡 쓰리깡. 다운.
쓰리깡 하나 컷.
와리 다운.
머리 폭 맞은 거 없다.
<clears throat> 마개 피일이야, 마개 피일.
어디야?
기억자였어.
우리 B구 안 본다 형. 근데
아이씨 왼벽.
컷.
라스트 안 보였는데?
여기
B 아니야?
골 먹었어 우리.
B? B인 거 같은데?
B B롱 B롱 B롱.
있어. B B 이미 들어간 것 같아.
이미 들어간 거 몰라?
중통 조심해야 돼 이거.
아, 뭐, 저거, 그래, 뭐야, 씨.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설.
B.
이 다 뭔데? 컨사이.
어, 컨 컨사이 컨사이. 아이고 피백 그대로.
한사이 중컨으로.
컨컨디.
중컨디 점프 뛰고 있어 지금.
야, 비미 한번 쓰고 그냥 경고 받을래? 쏘리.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우리 오, 오설이네 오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와우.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거 이겼다. 이거 홀 하나 더.
야, 이 씨발 새끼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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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고.
이거 아 이거 B 좀 땡겨줘 제발.
어, B 붙었다.
응.
삐 왔어, 삐 왔어.
나 B 이 층 갈게. B. B 설대.
삐설중.
어, 이 뭐야, 중, 사무실 앞에 있다.
<clears throat> 삼거리 백끝으로.
사무실.
삼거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미안.
일기.
다른 곳에 두 명 다 있나 본데?
오. 오.
나이스.
이건 이겼다.
오.
아까 와.
머리다.
오. 나이스.
오! 시간이
빨리 가면 될 것 같은데? 된다 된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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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우.
<laughs>
아니, <clears throat>
브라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어.
저걸 안 빠지고 싸워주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라? <laughs>
B 간다니까 빼줘야지.
사이퍼 대디. B롱 하나 더. B방 하나 더. 쌀방.
나 B 붙을게.
베란다. 피 오십. 햄릿.
이거 근데 지하.
에로.
아, 개구방 온다. <clears throat> 개삼, 다시 개구방으로, 다시 개삼으로.
어, 개삼.
아, 우리 쌀죠.
<clears throat>
사이적 개삼으로.
B 질렀다.
이런 이런 패스했다.
B, B, B. 오! 아이고, 미션.
B숏. B숏 방에서 B롱 쪽으로, B롱 쪽으로.
일 쇼, 다시.
팔십이.
이거 이겼다. 무조건 이겨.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쌀죠 봐.
아, 샷이 너무 약해, 진짜.
마계 피 사십.
어? 우리 피오십이야? 이거 잡으면 이긴다.
미션 실패.
아깝다.
블루팀 승리.
완전 사운드 같아.
설대, 설대, 설대.
술통.
어?
아이고, 햄리 피 육십. 좌박, A, A 좌박.
어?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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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베란다?
어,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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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쪽.
A.
잡았어.
우리 에이설 중.
나이스.
아, 지하 반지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 반지하 하나.
어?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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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반피다.
응. 피 사십.
어?
아니, 거기서 점프를 왜 해?
<laughs> 피 사십, 피 사십.
미션 성공.
오, 그, 그.
레드팀 승리.
나이스 다운.
반지하 같은데?
어.
반지 온거 A 들어온다, A 들어온다.
<clears throat> 반지하 걸쳐있어, 지금.
와.
반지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처음 맞아.
어. <laughs> 에방에.
B방 둘, B방 둘.
B 들어온다, B.
B롱 둘, B롱 둘. B 들어온다. 개낙했어 이미.
갈문 두 명, 갈문 두 명.
B숏, B숏 구나미 팔십.
센 둘, 센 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패스. 패스 하나.
어, 나 헤드 맞았다. 개구, 개구, 개구.
B, B롱, B롱, B 질렀다, B 질렀다. B, B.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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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부대, B 부대.
B 모르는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B숏 컷.
이 방에 하나 있다. 한 명 잡수.
한번 화장실 갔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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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B, B 설대. B 설대 필.
에이, 씨발, 깡개차 한다.
아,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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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B방.
아니, 이거 몇 개 하려고.
와, 제이서도 피반, B숏. 나이스 다운.
하나, 엘베, 엘베, 하나 엘베. 엘베 다운.
아, 뭐야. 이설. 아, 삐대죠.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방박, 햄리필, 햄리필.
방박까지.
방박, 방, 방박 필이야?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더.
방박의 필이야? 후평.
원삼 하나.
아유, 원삼.
삼거리.
아이, 뭐야.
원삼에서 다시 원삼으로. 우리가 언더 올라간다.
컷.
위치 조심. <clears throat> B 쪽에서 오는 거.
이게 두 명 있을 거임.
<clears throat> 햄릿 필이야. 필 살아있어. 울베 하나.
아, 울베.
울베 농구장, 울베, 울베 농구, 울베 농구, 울베 농구. 농구가 필. 둘 다 필.
나이스.
라스트 필. 농구에서 B 가는 모션이었다. 아니 A 가는 모션.
와.
미션 실패. 블루팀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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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언더 둘. 언더 하나 나이 네, 에방 에방 입구.
A는 안 보이고. A 갈까? 내가 A 볼게.
에 우리가 우리가 지는 거 아니야 얘?
인 거야? 질렀네?
이방.
조심해 주세요.
내리막 사운드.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내리막 내리막 돌. 어 모네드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